채혈하고 나서 멍이 드는 이유는 뭘까요?
내시면 돼요. 음. 채혈하고 나서 멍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채혈은 피부를 한번 뚫고 혈관을 뚫어갖고 거기에 있는 피를 뽑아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바늘을 다시 뺐어. 그러면 거기에 빵꾸가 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지혈을 잘 해줘야 돼요. 꾹 눌러가지고. 근데 만약에 지혈을 안 하고 그냥 놔뒀다거나 아니면 막 문질렀다 그러면은 여기로 피가 이제 새는 거예요. 우리가 멍드는 게 팍 부딪혀가지고 미세혈관이 터져갖고 멍이 드는 거잖아요. 그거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혈관에 빵꾸를 빵 내놨는데 여기 지혈을 안 하고 가만히 냅두면 피가 질질질질 새서 여기 멍이 드는 거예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엉덩이 주사, 근육 주사 있잖아요.
여기까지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엉덩이 주사, 팔에 맞는 주사 이런 것들은 조금씩 문질러줘도 돼요. 근육 주사니까. 근데 혈관에 맞는 주사, 피를 뽑거나 내가 수액을 맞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뭐 약을 맞거나 그런 경우에는 문지르지 마시고 꾹 누르셔야 돼요. 어. 진짜 근데 알코올솜 딱 붙여드리면은 막 이렇게 문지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문지르지 마시고 지혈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